존경하고 사랑하는 김제 시민과 부안 군민 여러분, 저 박준배 김제시장이 11월 25일 오전 10시 덕암 정보고 강당, 오후 3시에 부안 관광호텔에서 위기를 경제에 도약하는 김제시로 변화시킨 정책 사례집을 출판하는 기념회를 개최합니다. 리콴유 싱가포르 전 수상처럼 청렴하고 정의로운 정치를 실천하여 청렴도 4등급을 2년 연속 2등급으로 향상시킨 공무원 승진에 돈 드는 문화를 없애는 등 다양한 정책이
아, 내가 지우지 않은 그 자료들은 그냥 스튜디오에 남아 있어요.
동영상을 내가 만들어 봤습니다.
소개됩니다. 코로나로 전주 군산은 마이너스로 성장하고 전국이 1%대로 성장하는데 주세종이란 빅데이터 기관이 발표한 6.6%라는 김제 경제를 도약시킨, 즉 사례를 얘기하면
가로로 하시라고. 노명식, 노 명식, 노영식.
여기 음악은 저기 상대는 들을 수 있어요.
기업 유치와 지원 정책 사례 등이 소개되고 매달 100여 명 감소하던 인구를 50여 명 증가하도록 한
저거 안 들리는 음악. 배경음악 따로 나가나요?
여기 이게,
김제형
지금 나가고 있는
예, 예, 나가죠.
청년 정책 소개되고
저는 못 듣고.
아니, 지금
2018년 0.89이던 출산율을 21년 말 1.1 이상이 되도록 향상하는 등 30여 개의 다양한 다각적인 정책이 소개됩니다.
배선수를 조절할 수 있어요.
참석하셔서
이게 꺼졌고.
이게 플레이 해야 돼요.
다양한 경영 기법을 체득하시고 박준배의 추진력과 향기나는 인생 사례를 경청해 주시면 대단히
꺼진 게 아니고 이름이 플레이가 돼요. 이거 플레이 해야 돼요.
예, 속도로 내려서.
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아니요, 이거 플레이가 왜 안 돼?
지금 플레이 된 거예요? 넘어가고 있는데.
아, 자, 그러면 소리 들리잖아요, 이게 지금.
아, 그래.
그죠?